가성비 끝판왕 윈도우 태블릿이 나타났다. 아이뮤즈 컨버터 탭 11 PRO, 과연 노트북 대신 쓸만할까? 지금 바로 확인해보자. 윈도우 11을 품은 이 태블릿은 12GB 램과 256GB 저장 공간으로 넉넉한 성능을 자랑해. 키보드와 펜까지 지원하니 노트북처럼 활용하기 딱 좋지. 문서 작업, 웹 서핑, 영상 감상 등 활용도도 높고 휴대성까지 뛰어나 언제 어디든 함께할 수 있어. 특히 인텔 N100 프로세서 덕분에 이전보다 훨씬 강력해졌고 FHD 디스플레이로 눈도 즐거워. 배터리 오래가는 건 기본, 연결 포트도 다양하다는 사실. 솔직히 가격 때문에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윈도우 11도 쌩쌩 잘 돌아가고 키보드랑 펜 퀄리티도 훌륭하더라고. 12GB 램 덕분에 버벅거림 없이 쓸 수 있어서 완전 만족. 터치패드가 조금 작은 감은 있지만 마우스 연결하면 문제없어. 배터리도 오래가고 휴대성도 좋아서 가성비 윈도우 태블릿 찾는다면 강력 추천. 간단한 작업용으로는 충분하고도 남아. 써보니 윈도우 11이 익숙해서 좋고 12GB 램 덕분에 쾌적해. 키보드랑 펜 같이 쓰면 생산성이 팍팍 올라가. 저장 공간이 살짝 아쉬울 땐 SD카드로 확장하면 되니까 걱정 말고. 배터리, 충전 속도 모두 만족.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해.